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경계선 지능아에 대해서 뉴로하모니로 뉴로피드백을 한 임상 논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경계선 지능아는 오른쪽 위에 있는 것처럼 IQ 71에서 84, 85면 정상이고요. 70이면은 이제 지적장애로서 어떤 지원을, 장애로서 지원을 받게 되는데, 경계선 지능 아이들은 정상인으로 취급되면서 어떤 지원을 받지 못합니다. 하지만 정상인 아이들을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이런 아이들이 몇 명이냐면 학생만, 여러분, 학생만 80만 명입니다. 학생만 80만 명. <laughs> 네. 근데 이들의 현실이 어떠냐면, 일단 학교에서 너무 순하거나 그래서 이용당하기 쉽고 너무 자기중심적으로서 이제 외톨이가 되고요. 상호작용이 안 되고요. 협동심이 부족하고요. 상황 파악 대처 기술이 부족해서 거의 왕따거나 아니면 문제로 찍혀서 정말 학교를 따라가지 못할, 학교를 정말 졸업도 못할 그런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반에서 꼴찌에서 1, 2, 3등 하는 아이들, 주로 이런 아이들이고요. 그러면 이걸 어떻게 고치고 있냐? 요 가명이고요. 그 학생 할머니께서 하신 말씀이에요. EBS에서 요 아이들 특집으로 해서 방송한 사례가 있는데요. 신경안정제하고 우울증 약하고 하여튼 약이 주먹으로 한 주먹씩, 신경안정제하고 우울증 약 등등 해서 약을 한 주먹씩 먹고 있고, 약을 몇 살까지 먹냐면 스물 몇 살 먹도록 먹으라고 합니다. 어린이 될 때까지. 네, 이게 대한민국 현실이고, 이 사람들이 사회에 나와서 어떻게 살아갈까요? 대안은 있냐? 뭐 약 먹는 거죠, 뭐. 그 다음에 정부 시스템 부재, 민원해도 묵살, 이렇게 민원. 기아께서 제기하신 경계선 지능인에게 정부 지원이 되는 현실적이고 전문적인 직업훈련이나 취업 알선 요청 민원과 관련하여 부친과 같이 회신하여 드립니다. 그래서 비장애인까지 확대하기는 어려운 상황이다. 네. 그래서 뉴로하모니로 뇌파 훈련, 뉴로피드백을 한 임상 논문을 찾았습니다. 네, 한국지적장애교육협회에서, 지적장애교육학회에서 2008년도에 요 세 분께서 경도 지적장애, 지적장애인데 경도가 붙었다는 것은 경계선 지능아, 중학생 훈련한 결과입니다. 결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중학생 24명, 남자 12명, 여자 12명이고요. 피험자들의 연령은 14에서 16세 분포며 연령 평균은 14.8세였습니다. 좌우내의 M 알파파에서 통제 집단에서는 유의한 차이가 없었지만 바이오피드백 훈련 집단에서는 좌우내 미들 알파파에서 유의하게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좌우내 SM알파에서도 뇌파 바이오피드백 훈련 집단은 유의하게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지만 통제 집단은 유의한 차이가 없었습니다. 이러한 연구 결과는 뇌파 바이오피드백 훈련 프로그램이 지적장애 중학생의 결핍된 학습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교수 전략의 방법으로서 가능성을 보여주는 것이며, 또한 뇌파 바이오피드백 훈련을 통해 지적장애 중학생의 뇌파 활동을 스스로 자율적으로 조정할 수 있다면 지적장애 중학생이 학습 과제를 수행하는 동안에 좀 더 높은 주의 집중력을 보여줄 수 있을 것이다. 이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신경안정제나 우울증 약 먹는 것보다 어떠한 약물도 필요 없고 부작용 없이 뇌파 훈련을 하는 것이 우리나라 80만 명 학생에게 도움이 되지 않겠습니까? 두 번째 논문입니다. EEG 바이오피드백 훈련이 지적장애, 이번엔 이제 지적장애 아동에게 주의 집중력 뇌파 변화에 미친 영향입니다. 그래서 김성훈, 유성종, 김일명, 김성진, 조홍중 이 다섯 분께서 하셨는데요. 그 경도인지장애 참가하셨던 분들이 유성종, 김일명, 김성훈 요 세 분입니다. 보시면은 김일명, 김성진, 김성훈, 뭐 유성종 해서 같은 분들이 경계선 지능아, 그다음에 지적장애 여기에 참여하신 것 같습니다. 1년 후에. 네. 그리고 제가 지적장애나 발달장애에 관련된 뉴로하모니 임상 논문은 제가 한번 영상을 찍어서 올려놨습니다. 하지만 이 논문은 처음입니다. 예. 실험 기구는 한국정신과학연구에서 개발한 뉴로피드백 시스템, 저희 뉴로하모니를 사용했고요. 역시 가장 잘 알려진 미국에서 최초로 뇌파 측정기를 만든 회사 그라스 시스템과 비교했을 때 91.6%가 같다 해서 신뢰성 입증된 바가 있고요. 이렇게 해서 많은 분들이 입증된 도구다 해서 선정을 했다. 이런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결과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적장애 아동 20명, 실험 집단과 통제 집단 10명으로 구성하였고요. <clears throat> 결과는 EEG 뇌파 바이오피드백 훈련에 참가한 실험 집단은 주의 집중력이 유의하게 향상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통제 집단에서는 그런 결과 없었고요. 뇌파 영역별 EEG 바이오피드백 훈련의 효과를 알아본 결과 통제 집단에 비해 실험 집단이 미들 알파파와 SML파를 증가시켰고 또한 하이 베타파, 스트레스 뇌파가 감소됐다. 이러한 연구 결과들은 EEG 바이오피드백 훈련이 결핍된 지적장애 아동의 주의 집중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학습 전략의 방법으로서 가능성을 보여줬다고 생각되며 특히 높은 충동성과 관련이 있는 하이 베타파 감소는 학습 시 높은 각성 수준에 의해 주의력에 부정적 영향을 받는 지적장애 아동의 정서적 조절을 하는 중요한 매개 역할을 이 훈련이 좋은 효과를 보여줄 수 있음을 알려주는 자료가 될 수 있다. 예, 뭐 경계선 지능아가 80만 명이고 지적장애 아이들이 몇 명입니까? 대한민국 한 제가 알고 있기로는 한 30만 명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총 100만 명의 아이들이 저희가 도움 줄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센터 사례, 부산 특수학교 임상 사례, 여러분 제가 다 저번엔 시간에 다 했던 사례들입니다. 정신지체 1급 초등학교 5학년 학생이 5년간 주 3회 방문해서 집에서도 매일매일 훈련하니까 말도 하게 되고 학교도 잘 다니게 되더니 일반인이 돼서 <laughs> 일반인? 네, 정상이 돼서 수능을 보고 아주대학교에 갔지 않습니까? 정신지체 1급이 초등학교 5학년, 예, 5학년이면 12살이죠. 12살이 5년간 고등학교 1학년 때까지 훈련하면 정상이 된다는 얘기죠. 자폐 증상으로 사회 부정으로 특수학교에 갈 계획했던 7살 아이가 호전돼서 일반 초등학교에 갔고요. 일반 초등학교 아이가 또 5년간 훈련하면 영재뇌를 만들 수 있습니다. 부산광역시 교육정치정 특수교육지원센터인 부산 해성학교에서 저희 한국정신과학연구소 10주 동안 뉴로하모니 훈련을 실시했는데 그 분석 논문이 나왔습니다. 뉴로하모니 훈련으로 발달 지체 아동의 인지능력 향상 최고 13점이 향상됐고요. 예, 두 달 반 만에 IQ 13점이 향상됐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의사소통 능력이 증대됐고 문제 행동 개선이 향상됐다. 놀랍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 교사분께서 약물 없이 특정한 기술이나 방법의 적용이 필요 없이 뇌 스스로의 치유 능력을 활성화하여 뇌세포와 신경망 연결의 훈련으로 정신지체 아동의 각종 기능이나 능력 신장에 크게 기여할 수 있을 것으로 판단된다.
IQ 13, 경계선 지능아가 IQ 71에서 84 아닙니까? 이런 아이들 훈련시키면 IQ 100 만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예. 일본 도쿄대학에서 뉴로하모니로 했을 때 정말 머리가 좋아질까요? 정말로? 네. 네. 저희 주위 분들 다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거 하면 정말 머리가 좋아져? 예. 일주일에 15분씩 9개월 동안 했는데, 예. 9개월간 결과 90% 이상의 학생이 성적이 향상됐고요. IQ 테스트에서 전원 성적이 향상됐다고 나옵니다. 경계선 지능아 IQ 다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약으로는 안 됩니다, 여러분. 또한 IQ 최고 20점 향상, 저희 뉴로하모니로 했죠. 학습 능력이 떨어진 학생들 대상으로 뉴로피드백 28회 시행한으로 지능지수가 20점 상승한 것을 보여준다. 해외에서 테네시 대학 조엘 루바 교수, 오스모 박사, 그 다음 캐나다 토론토 ADD 센터 린다 톰슨, 이런 분들이 했고요. 저희 파낙토스에서 뉴로하모니 통해서 고려대 심리학과 김현택 교수팀, 서울대 장남기 교수팀, 경북대 김지구 교수팀께서 이미 IQ 향상에 대해서 다 했습니다. 네, 이런 자료들은 다 있으니까 여러분께서 원하시면 저에게 연락 주시면 제가 더 자세한 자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IQ를 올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경계선 지능아 이신 분들이나 그걸로 힘들어하시는 분들은 뉴로하모니 하셔서 새로운 인생 사십시오. 대규에서, 학습시사 대규에서 한 겁니다, 여러분. IQ가 24, 14, 14, 13, 20 이렇게 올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결과가 뭐냐면 사후 검사의 점수 향상은 단기간의 학습으로 증가될 수 없는 것으로 학습 이외에 다른 요인이 작용한 것으로 보인다. 여러분, 영어 수학 공부하면 IQ가 올라갑니까? 국어 공부하면 IQ 올라가요? 단기간에? 예. 두 달 한 겁니다. 두 달. 예. 그래서 제가 생각하고 있는 것은 경계선 지능아 여러분들 80만 명, 예, 80만 명, 예, 경계선 지능아 학생만 80만 명, 뇌 발달 시기로 보았을 때 분명히 효과 있을 것입니다. 나이 40, 50, 이때 60대 하시는 것보다 10살 때, 10대 초반에 하면 무조건 분명 효과 있을 거고요. 혼자 못한다면 저희가 찾아가서 훈련시켜 드리겠습니다.
주위 분들에게 소개해 주시고 어차피 평생 한 주먹 신경안정제 우울증약 먹느니 그 약값으로 뉴로피드백 하십시오. 정말 내가 3달 정도 해보겠다. 정말 머리가 좋아진다면, IQ가 올라간다면 도전해봐야겠다는 용기하고요. 이 약값, 매일매일 한 주먹 먹는 약값을 뇌 훈련으로 바꿀 용기만 있으면 여러분들의 인생은 완전히 바뀔 거라 생각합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